안녕하십니까, 화소정입니다. 자, 내일 드디어 제십사 회 화소정 유튜브 라이브 경매 방송에 앞서서 소개될 상품들입니다. 대략 한 서른 점 이상 되는데요. 아, 간략히 하이라이트만 모아서 한 품종씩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극황색 바탕에 아주 예쁜 대비가 좋은 무명의 호피반입니다. 자, 작지만 보름달 종자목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신화 예쁘죠? 대통령상에 빛나는 최고의 중투와 웅비입니다. 신라는 신라인데 아주 예쁘게 배양된 종자목 한촉 신라입니다. 잎의 변이 아주 우수한 잎변 서반 중투고요. 신비로운 서반 중투 무늬 아주 환상적입니다. 한결의 확실한 호입니다. 무늬 방향 위치 좋아요. 입장마다 호가 잘 들어있습니다. 요거 내일 입찰이 굉장히 기대됩니다. 최고의 중투호죠. 아가씨 종자목수로 작지만 두 촉 준비해봤습니다. 그야말로 귀품이 아닐 수 없습니다. 사피화의 최고봉 홍룡보 두 촉 준비했습니다. 무늬가 정말로 시원합니다. 거기다 잎의 변까지 좋아요. 어, 상자급 수준의 무명중투 세 촉입니다. 자, 후육의 엽성 백복륜입니다. 아, 남상관 절대 아니고요. 요 품종 내일 관심있게 봐주십시오. 상당히 종자성이 우수한 개체입니다. 명품 중투호 수광 두 촉입니다. 심대복륜의 그 복륜무늬 화려함이 절정에 달합니다. 금남부 세 촉입니다. 삼반 중투의 최고봉이죠. 질부금입니다. 아, 이래서 질부금이죠. 무명의 중투호입니다. 요 품종은 채가 짧은 개체로 보이고요. 상당히 품종성이 우수한 개체예요. 내일 중투 매니아분들 요 품종 관심있게 봐주십시오. 늘 인기가 많습니다. 천종무지 전진 두 촉 준비했습니다. 태극품에 빛나는 최고의 주금소심이죠. 등대 네 촉 준비했습니다. 명예의 전당에 항상 등재되죠. 최고의 중투호 아가씨 세 촉입니다. 가는 시로에서 원래 무늬가 확 발전했습니다. 아주 후육에 채가 짧은 삼반호 세 촉입니다. 말 그대로 환엽의 진가를 보여주는 전형적인 환엽 중투입니다. 요거 내일 입찰 상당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자, 정말로 앙증맞습니다. 환엽이 이래야죠. 오랜만에 소개해드리네요. 금수산 두 촉입니다. 무늬 발현이 금수산 전형의 무늬가 아주 발현이 잘 된 금수산다운 금수산입니다. 극황색의 환엽호인데요. 오늘은 종자목시입니다. 참고자료 보여드리겠습니다. 굉장히 우수한 품종이고 이 품종은 내일 꼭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시는 분만 아신다는 환엽 극황색 호입니다. 송정 전진 한촉입니다. 상당히 자기 좋고요. 본연에 대비 아주 좋습니다. 잎의 변이 아주 아름다운 환엽 복륜 세촉입니다. 잘만 다듬으면 아주 훌륭한 전시작으로 만들 수 있는 품종성이 우수한 개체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간략하게 소개드려봤고요. 이 외에도 다양한 이벤트 품종과 또 배양에 관련된 꿀팁이 있습니다. 자, 많은 시청 바라고요. 내일 저녁 토요일 일곱 시 꼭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